두근이 영상툰. 와, 돈 받고 하게? 당연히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저는 사진관에서 사진 편집 일을 하고 있어요. 포토샵으로 찍은 사진을 편집하는 일이에요. 정밀하게 해야 하는 일이라 엄청 신경 써가며 하는 일이죠. 여주, 너 내일 월급날 아냐? 언니들 파스타 한번 사. 뭐? 내일 사주는 거야? 갑자기? 뭐 어때? 돈 생겼을 때 서로 사주는 거지. 저번 달에도 얻어먹기만 하지 않았나? 언니들이 지금 일을 안 하고 있어서 일 구하면 우리도 사줄게. 그 말도 저번 달에 들은 것 같은데. 아, 좀 사줘. 돈도 잘 벌면서 그것도 못 해줘? 이런 식으로 평소에 월급날만 되면 언니와 언니 친구가 와서는 비싼 게 먹고 싶다며 자꾸 얻어먹고 가요. 매번 돈 생기면 사주겠다고 이야기하더니 하루는 어디서 돈이 생겼는지 언니와 둘이서 해외여행을 간다더군요. 여주, 너 포토샵 잘하지? 이번에 또 뭐야? 포토샵은 왜? 이번에 친구랑 동남아 갔다 왔잖아. 사진 보정 좀 해놔. 아, 얼마나 줄 건데? 와, 돈 받고 하게? 당연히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당연? 필요할 때마다 뜯어먹고 돈 좀 생기니까 자기들끼리 홀랑 해외여행 가놓고? 니도 모아서 가든가. 다음에 데려갈 테니까 그냥 좀 해라. 아, 꺼져. 난 언니랑 친구 언니 둘 다 못 믿어. 그렇게 소리치고 나가버렸는데 밖에 나갔다 왔더니 제자리에 웬 USB가 있더군요. 알아서 해놔. 네 월급 통장 돈 다 빼가는 수가 있음. 라는 편지가 적혀있는 걸 보니 언니 짓인 것 같았어요. 당연하다는 듯이 공짜로 일해달라는 걸 보고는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저는 어떻게 하면 언니와 언니 친구를 혼내줄 수 있을까 고민했어요. 혼자 고민해도 적당하게 떠오르질 않아 친구들에게 물어봤죠. 생각할수록 짜증나는데 어떻게 해줘야 할까? 그냥 해주지 마. 그걸 왜 해주냐? 내 생각에도 돈 받기 전엔 안 하는 게 좋을 듯. 그 정도로는 내 화가 안 풀려. 그럼 편집을 개떡같이 해주는 건? 개떡같이? 엽기 사진처럼 편집해줘버려. <laughs> 그거 좋다. 거기다 원본 파일도 지워버려. 오, 좋은데? 그렇게 복수의 방법이 정해졌어요. 여주, 우리 여행사진 언제 다 되냐? 이번 주말에. 아, 좀 빨리 해. 응, 안 돼. 나 쉬는 날 할 거야. 그때까지 기다려. 알겠어. 재밌고 예쁘게 보정해줘. 금요일 밤 퇴근해서부터 작업을 시작했어요. 언니들 목을 기린처럼 늘려버리기도 하고 눈, 코, 입을 모아서 외계인처럼도 만들었죠. 정신 나간 언니들은 공짜로 떠넘기는 주제에 사진을 거의 1000장 가까이 줬기에 한 장 한 장 정성스레 박살내는 게 결코 쉽지 않았어요. 금토 양일 동안 편집만 한 저는 완성품을 USB에 넣어두고 마무리했어요. 피곤해서 자고 있던 일요일 점심쯤. 이게 뭐야? 여주, 여주 너 일어나봐. 아, 뭔데? 나 어제 일하느라 피곤해. 이거 사진들이 왜 다 이 모양이야? 아, 그거 편집해달라며. 아니, 보정하면 예쁘게 만들어줘야지. 도대체 뭐 한 거야? 왜? 보낸 사진들 재밌게 보정해달라며. 너 이게 재밌어? 완전 외계인 만들어놨는데? 웃기잖아. 여기 언니 피부색 봐. 초록색이라 어릴 때보다 만화 주인공이랑 똑같아. 와, 너 이러려고 이틀 동안 밤샌 거야? 나 골탕 먹이려고? 아니, 그냥 재밌게 해달라길래 그래줬지. 작업하면서 나도 재밌었어. 와, 나 너무하네 진짜. 야, 이거 원본 파일 어딨어? 너 말고 다른 데 가서 맡길래. 어? 그거 바로 작업하라고 준 거 아니야? 파일 따로 안 빼놨는데. 뭐라고? 야! 사진 이것밖에 없단 말이야. 뭐 어쩌겠어. 내가 보정한 거 못 되돌려. 새로 찍어오든지 해. 나 잔다. 아, 진짜 뭐 어쩌라는 거야. 돌겠네. 아, 친구한테 뭐라 해야지.
결국 저에게 1000장 정도나 되는 사진 보정을 공짜로 시켜먹으려던 두 사람은 여행사진 전부를 날려버리게 되었어요. 그 일이 있고 난 뒤부터는 둘 다 제가 싫어졌는지 아는 척도 안 하더군요. 친한 척 하던 때에도 해주는 건 없고 얻어먹기만 해서 싫었는데 오히려 잘 됐어요.